오늘도 색다른 직업여행을 떠나볼까요?
우리만의 특별한 직업 이야기, 내일을 부탁해. 안녕하세요, 동아인 여러분. 내일을 부탁해의 이색직업 전문가 아나운서 김민영.
옛 직업 전문가 아나운서 이선영입니다.
11월에 새로운 한 주가 시작되었네요. 올해도 겨우 2달 남짓 남았어요.
네, 이제 날씨도 점점 추워져서 조만간 겨울이 올 것 같습니다.
좋은 노래와 가을은 실제보다 짧게 느껴진다고 하잖아요. 그 말이 딱 맞는 것 같아요.
이런 환절기에 가장 감기 걸리기 쉬운 거 알죠? 민영 씨도 감기 걸리지 않게 조심해요.
안 그래도 요즘 인기 있는 드라마에서 양파를 곁에 놔두면 감기에 좋다고 하더라고요. 그래서 저도 요즘 집에 양파를 구비해놨답니다. 효과가 정말 있는지는 모르겠지만요.
양파에는 살균 효과가 있어서 주위의 균들을 잡아먹기 때문에 정말로 효과가 있다고 합니다. 물론 먹는 게 더 효과가 크긴 하지만요.
그렇군요. 선영 씨도 감기 조심해요. 감기에 걸려버리면 라디오도 하기 어렵고 여러모로 힘드니까요.
네, 동아인들도 공부도 좋지만 이런 환절기에는 건강도 신경 써서 올해도 건강하게 마무리하길 바랄게요.
그럼 새로운 한 주를 시작으로 올해 끝까지 잘 마무리하라는 의미로 가을만큼 짧게 느껴질 좋은 노래 들려드릴게요. 루이의 그냥 가요.
없이 난 잘 지내. 네가 없는 날들도 늘 그래왔었기에 뭐 내게 이젠 아무런 할 말도 없고 감정도 없어. 이 노랜 그냥 가요일 뿐이야. 이 부분은 가사가 좀.
선영씨, 오늘 저희가 준비한 직업 주제에 대해 소개해주세요.
오늘 저희가 준비한 직업 주제는 바로 시각문화랍니다.
시각문화는 그림이나 영상 등 문화적 생각이나 가치를 가지고 만들어진 모든 시각적 인공물을 뜻하잖아요. 또한 오랫동안 대중문화를 이끌어왔고요. 그만큼 옛 직업부터 현대의 직업까지 직업군도 다양할 것 같습니다.
네, 오늘 제가 소개할 옛 직업은 바로 석판 인쇄공이랍니다.
석판 인쇄공이요? 인쇄와 관련된 일을 하는 직업인가요?
네, 석판 인쇄공은 대규모로 또는 아기자기한 양식의 다채로운 그림을 인쇄하는 사람이랍니다. 이러한 인쇄는 석판 인쇄술의 발명으로 인해 시작되었어요.
석판 인쇄술이요?
들어본 적이 있긴 한데 자세히는 모르겠어요. 선영 씨가 알려주세요.
석판 인쇄술은 18세기 말 연극 예술가인 알로이스 제네펠더가 자신이 쓴 희곡을 동시에 두 개로 만드는 방법을 찾다가 발명했답니다.
자신의 편리함을 위해 찾던 방법이 큰 발명을 이루어낸 거군요. 그런데 석판 인쇄술이 정확히 어떤 기술을 뜻하는 건가요?
석판 인쇄술은 물과 기름이 서로 반발한다는 원리를 이용하여 색깔을 석판석에 새겨 그림들을 재생산할 수 있게 만드는 화학적 방법이랍니다.
아, 그러면 그림이 새겨진 석판을 이용하여 그림을 찍어내는 것이 정확히 석판 인쇄공이 하는 일인 거군요. 그런데 선영 씨, 금속 활자의 발명으로 책의 인기가 상승한 것처럼 석판 인쇄술의 발명으로 그림의 인기도 치솟았을 것 같은데 아닌가요?
예리한데요, 민영 씨. 석판 인쇄술의 발명은 대가들의 작품을 본래 가격보다 절반 이상 싸게 재생산하는 것을 가능하게 했고, 이로 인해 그림에 대한 수요도 급격하게 증가했답니다.
예전에 그림이라는 문화는 귀족들이나 부자들만이 누릴 수 있는 문화였잖아요. 그런데 석판 인쇄술의 발명으로 인해 그림이라는 문화를 싸게 좀 더 많은 사람들이 누릴 수 있게 된 거군요.
네, 사람들은 그림 엽서를 서로에게 보내기도 하고 현수막을 통해 광고를 하기도 했답니다. 또한 학교에도 그림이 걸리면서 아이들의 상상세계는 더 넓어졌어요.
그림의 대중화가 많은 긍정적인 결과를 이루어냈군요. 그런데 그림이 인기가 높아진 만큼 석판 인쇄공의 수요도 높아졌을 것 같아요.
1837년 베를린에는 17개의 석판 인쇄소만이 있었지만 50년 뒤에는 1,500개로 석판 인쇄소가 늘어났다고 해요. 또한 수요가 높은 만큼 급여도 당시 물가 수준에 비해서는 훨씬 많이 받았다고 합니다.
많은 사람들의 꿈의 직업이었겠네요.
네, 하지만 한편으로는 석판 인쇄술에 대한 우려의 목소리도 컸었답니다.
우려의 목소리요? 긍정적인 영향을 주었으면 주었지 딱히 단점은 없는 것 같은데.
항상 적당한 게 좋은 것이라고 하잖아요. 그런데 이러한 석판 인쇄술은 사람들을 그림에 집착하도록 만들었답니다.
집착하는 것 자체가 문제가 되는 것은 아니잖아요. 사람들의 그림에 대한 집착이 다른 문제를 야기한 건가요?
네, 이러한 사람들의 집착은 권력을 가지고 있는 사람들이 자신의 생각을 민중에게 주입시키기 위한 선동용 그림을 만들어냈고, 그러한 선동용 그림은 평범한 사람들에게 혼란을 주었답니다.
역시 세상에 장점만 있는 것은 없나 봐요. 그런데 선영 씨, 이러한 석판 인쇄공은 왜 사라지게 된 거죠?
석판 인쇄술이 발명되면서 생긴 석판 인쇄공은 오프셋 인쇄 등 또 다른 더 좋은 인쇄 방법들이 발명됨에 따라 자연스레 사라지게 되었답니다.
직업의 시작도 끝도 발명으로 인해 생겨난 거네요. 오늘 선영 씨가 소개해준 석판 인쇄공이 1차원적인 그림을 다루는 직업이었다면 제가 소개할 직업은 좀 더 진화된 차원의 시각문화를 다루는 직업이랍니다.
민영 씨의 힌트를 들으니 왠지 오늘도 신기한 직업을 소개해 줄 것 같아요. 그럼 노래 얼른 듣고 와서 소개해 주세요. FX의 Forwards.
감정이란 꽃은 짧은 순간 피어나는 걸. 티끌 하나 없이 완벽했던 시작은.
노래 듣고 왔으니 어서 알려주세요. 민영 씨가 소개해줄 오늘의 신생 직업은 어떤 건가요?
제가 오늘 소개할 직업은 바로 홀로그래피 전문가입니다.
홀로그래피요? 저는 처음 들어보는 단어예요.
홀로그래피란 빛의 간섭성을 이용하여 입체 정보를 기록하고 재상 창출하는 입체 영상 기록술을 뜻한답니다.
말이 너무 어려워요. 좀 더 쉽게 설명해 주세요.
영화에서 종종 아무것도 없는 허공에 영상을 띄어서 원격회의와 같은 다양한 일을 하는 장면들이 나오잖아요. 이러한 영화에서만 나오던 일들을 실제로 할 수 있게 된 거죠.
가상이 현실이 되었다니 정말 신기한 것 같습니다. 그러면 홀로그래피 전문가가 하는 일은 정확히 어떤 건가요?
아직 홀로그래피 기술이 영화에서처럼 대형 3차원 영상으로 완벽하게 구현되는 데는 여러 가지 기술적인 한계가 있답니다. 그래서 대부분의 홀로그래피 전문가들은 홀로그래피의 상용화를 위한 원천 기술 개발에 주력하고 있어요.
예전에 몸속에서 일어나는 변화 등을 생생하게 체험할 수 있는 인체과학 전시회에 간 적이 있거든요. 그게 다 홀로그래피 전문가가 만들어낸 거였군요. 정말 대단한 것 같아요.
아주 가까운 미래에는 홀로그래피 TV도 등장할 예정이라고 합니다.
집에서 그 장소에 와 있는 기분을 느끼면서 TV를 본다면 정말 즐겁고 생생할 것 같아요. 그러면 민영 씨, 이러한 홀로그래피 전문가가 되기 위해서는 어떤 노력이 필요한가요?
홀로그래피 전문가가 되기 위해서는 학부 과정에서 전기, 전자 등을 전공하고 대학원 이상의 과정에서 홀로그래피 기술을 전문적으로 연구하면 된답니다.
필요한 자질들은 어떤 것들이 있나요?
컴퓨터 및 기기를 조작, 유지할 수 있는 분석력, 예리한 판단력, 사소한 부분까지 주의를 기울이는 꼼꼼함이 필요하답니다.
전문적인 지식들부터 분석력, 판단력까지. 어휴, 저는 홀로그래피 전문가는 못할 것 같아요. 필요한 자질들이 한두 개가 아니네요. 그런데 이러한 홀로그래피 전문가들은 어디서 일하는 거죠? 도통 감이 안 잡혀요.
이들은 홀로그래피 기술이 아직 상용화 단계가 아니므로 원천 기술을 연구하는 한국과학기술연구원이나 한국전자통신연구원 등의 연구기관에서 종사하고 있답니다.
일종의 연구원이라고 볼 수 있는 거네요. 연구원이라고 하니 되게 똑똑하고 멋있는 분들만 모여 있을 것 같아요.
인체와 기계의 정밀 진단에서부터 문화의 입체 보존까지 홀로그래피의 응용 범위는 매우 넓답니다.
또한 미래에는 가정이나 회사 같은 일상생활에서도 상용화가 될 예정이에요.
홀로그래피를 활용할 수 있는 분야가 정말 다양하고 넓은 것 같습니다.
네, 현재 홀로그래피 연구개발이 가장 앞선 나라는 일본이라고 해요. 우리나라에게 3D TV 주도권을 뺏긴 이후로 더더욱 홀로그래피 시장에 집중하고 있답니다.
그렇다면 우리나라의 홀로그래피 시장의 상태는 어떠한가요?
그동안은 홀로그래피에 대한 투자가 부족했지만 최근에 중요성을 인식하고 산업통상자원부가 국민행복형 4대 융합신산업으로 문화 분야에서 3D 홀로그래피 기술이 접목된 디지털 공연을 선정하는 등 여러 가지 투자를 하고 있어요.
정부와 기업들도 홀로그래피에 많은 투자를 하고 있는 만큼 홀로그래피 전문가에 대한 수요도 많을 것 같습니다.
네. 그런데 홀로그래피 전문가를 필요로 하는 산업은 많은 반면 우리나라에는 홀로그래피 전문가로 불리는 사람들이 극소수에 불과하답니다.
와, 공급보다 수요가 많은 직업이라니 홀로그래피 전문가야말로 정말로 전망이 밝은 직업이네요. 앞으로 많은 사람들이 이 직업을 꿈꿔도 좋을 것 같습니다. 그럼 이쯤에서 노래 듣고 2부 마무리할게요. 아이유의 23.
23 난 수수께끼 Question 뭐게요 맞춰봐요. 응? I'm 23 틀리지 말기 Because 난 몹시 예민해요. 맞춰봐. 한 떨기 23 좀 아가씨 태가 나네. 닦은 척해도 적당.
지역의 문화와 이색 직업이 만나는 시간.
이색 직업 그리고 그 직업과 관련된 문화를 파헤쳐드립니다.
문화에 빠진 직업. 오늘 민영 씨가 소개해줄 세계의 이색 직업은 무엇인가요?
오늘 제가 소개할 직업은 바로 중국의 따이루런입니다.
따이루런이요? 이름을 들어보니 중국말인 것 같은데 민영 씨, 전 중국어는 잘 모른단 말이에요. 빨리 이 직업에 대해 알려주세요.
따이루는 길을 데리고 가다라는 의미의 중국어로 따이루런은 정말 의미 그대로 인간 내비게이션 역할을 하는 직업을 뜻한답니다.
중국의 땅이 워낙 넓다 보니 다른 지역에서 온 사람들이나 관광객들에게 길을 알려주는 사람이군요.
네, 이들은 톨게이트 요금소 근처나 복잡한 도로에서 따이루라는 푯말을 들고 외지에서 온 차량에게 다가가 호객행위를 한답니다.
겨울방학 때 중국에 놀러갈 계획을 하고 있었는데 따이루라는 직업이 있다니 여행을 가게 됐을 때 유용한 팁인 것 같아요.
이들은 거의 현지인으로 구성되어 있기 때문에 지리에 무척 밝다고 해요. 또한 이들은 영업이 잘 되는 위치를 선점하면 하루에 200위안, 약 35,000원까지도 번다고 합니다.
다른 직업들에 비해 꽤나 수익성 있는 직업이네요.
네, 하지만 쉴 새 없이 매연을 뿜어대는 차량들 사이에 항상 서서 여름에는 더위를, 겨울에는 추위를 견뎌야 하는 직업이니 꽤나 고된 노동을 하는 직업이랍니다.
전 한여름이나 한겨울만 되면 집 밖을 나가기가 싫던데 고생이 심할 것 같아요. 이번에 중국에 여행을 가게 되면 꼭 따이루런을 이용해 봐야겠어요. 갔다 와서 민영 씨에게 후기 들려줄게요.
네, 선영 씨, 그래도 기본적인 중국어는 공부하고 가야 해요. 따이루런과도 의사소통이 안 되면 큰일이잖아요.
알겠어요. 그럼 이쯤에서 노래 듣고 오늘의 이야기 마무리할게요. 정기고의 일주일.
너무 지쳐 숨막히게 지나버린 시간 속에 아슬아슬하게 하루를 겨우.
벌써 마칠 시간이 되었네요.
벌써요? 시간이 정말 빨리 가는 것 같아요.
저도 아쉬워요. 하지만 다음 시간이 있잖아요. 다음 시간에는 더욱더 재미난 직업 이야기를 가지고 찾아올게요.
네, 지금까지 제작과 송출의 이시은 PD, 기술의 윤희현 엔지니어 수고하셨고요. 저는 진행을 맡은 아나운서 김민영.
아나운서 이선영이었습니다.